네, 안녕하세요. 백 일 실전매매 스물두 번째 매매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California 현재 시간이 유월 십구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 그리고 어, California 기준으로 오후 두 시에 마켓이, 일요일 오후 두 시에 마켓이 오픈, 어, 하니까 현재는 지금 네, close 된 상태입니다. 마켓이. 그래서 우리가 밸런스가, 우리가 그때 마지막에 우리가 얘기했던 게 여기서 진입했던 오더는 우리가 이 파동이 끝날 때까지 한번 홀드를 해서 밸런스가 얼마 정도 되는지 그 얘기를 했던, 아, 그 얘기까지 하-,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계산할 때는 엑셀을 만들었는데 여기다 밸런스를 넣으면 밸런스가 이십만 칠천백사십육 불 이십팔 전. 그래서 스물두 번째, 어, 거래 때는, 어, 이렇게 오만 오천팔백사십육 불 이십팔 전. 예, 우리가 그렇게 하기로 했죠. 지금 제가 오늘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우리가 여기서 진입한 이 오더가 이게 지금 이, 이 시간이 스물네 시간이 안 돼요. 근데, 그런데 우리는 그전 스무 가지, 스무 전, 스무 개 거래했던 것보다 더 수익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만큼 이제 이, 이 에프엑스 레버리지 효과를 누린 건데, 어, 반대로 또 올라가면 뭐 이만큼의 손실이 일어나는 거 당연히 일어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손절, 손절. 네. 손절은, 어, 아마 제가 귀가 따갑도록 제가 드릴 겁, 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손절은 꼭 하셔라. 네, 그 말씀을 첫 번째 드리고, 두 번째는 제가 여기서 진입한 영 점 영일 lot은 그냥 저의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영 점 영일 lot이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예, 움직일 때마다, 아, 이 시스템이 잘 돌아오고 있구나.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인터넷 연결과 상관없이 이렇게 프리즈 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기억도 있고 해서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제가 오더를 진입할 때 이 시스템이 전혀 문제가 없는지, 예, 그리고 당연히 이, 이 시스템, 이거는 메, 메타트레이더라는 플랫폼인데요. 이거는 음, 뭐 러시아의 어떤 회사 만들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모든 브로커들 지금 현-, 현재는 마-, 제일 많이, 많이 쓰는데 누구든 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회사도 이 개인도 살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미국에서는 좀 라이선스가 필요하지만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좀 관대하니까, 그래서 이 회사도 꼭 큰 회사를 쓰시기를, 네, 만약에 해외에서, 어, 이 에프엑스 어카운트를 여신다고 하면 꼭 큰 회사를 쓰시기를, 네, 추천해 드립니다. 예.
그 말씀을 첫 번째로 하고 싶었고, 차트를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보면요. 복귀를 해보면 우리가 호달 시작한 게 여기였어요. 그쵸? 여기 시작해서 여기서 오파동이 시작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려서 우리 여기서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뭐 일, 이였나요? 예, 삼은 여기 잡았죠. 우리가 삼을 잡고, 그리고 여기 지금 조정 사 파동이 오고 끝나서 지금 우리가 오 파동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제 이제부터는 물론 여기서 조정은 다 이 안에서도 오 파동이 하니까 조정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때는 뭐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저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제가 만약에 이 시간대가 어 제가 제가 예상해 놓은 조정 라인들이 있는데 그 시간대가 때 제가 그걸 본다고 하면 저는 추가 매도를 하겠습니다. 네, 그때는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 찍어서 올려드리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여기서 시작된 파동에, 그쵸? 이 오를 완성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이제는 좀 크게 볼 필요가 있죠. 첫 번째는 여기서 시작은 하지만 음? 얘까지도 같이 연관을 시켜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오파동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시작된 게, 그러면 지금 정방향이면 예를 들어서 이거죠. 예를 들어서 얘가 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끝이 났지만, 여기서 우리 실제로 오파동 시작했지만 얘가 일이 될 수도 있고 얘가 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얘 입장에 봤을 때는 삼이 끝날 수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그래서 사에 대한 조정이 또 오겠죠. 여기 이제 그때는 이제 여기에 대한 사가 조정이 되겠죠. 내려오는 경우가 있고, 첫 번째 시나리오고, 두 번째는 얘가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 얘랑 상관없이. 그러면 얘 끝나서 다시 새로운 파동이 시작될 수 있을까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있겠죠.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얘가 전체 조정이다. 그래서 A, B, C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미 A로서 소임을 다 끝났다. B고, 그렇죠? 얘가 C가 파동이어서 얘는 아예 끝났기 때문에 얘랑 연관시키면 안 된다. 네, 그렇게도 접근을 할 수 있겠죠. 그게 두 번째 시나리오고, 세 번째로 저희가 또 한번 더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이거를 차트를 조금 육십 분으로 바꿔볼게요. 첫 번째는 우리가 계속 지금 얘기했던 부분이 여, 여기였잖아요. 그래서 여, 얘가 연관이 있어서 이게 완성이 될 건지, 이게 완성이 될 건지, 혹은 얘로서 해서 끝날 건지. 또 하나 우리 또 한번 더 봐야 되는 게, 같이 연관을 시켜야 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큰 그림을 보면 첫 번째는 그럼 과연 얘는 정체가 뭘까? 그렇죠? 얘는 정체가 뭘까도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만약 오파동이면, 그렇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A, 아까처럼 A, B, C라고 하면 아직까지 얘에 대한 조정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얘가 영이에요. 일이 되고, 그렇죠? 어느 끝나는 시점이 이가 되겠죠. 대신에 이는 이 선을 넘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제가 그 이 조정 파동을 할 때 이게 일, 이라고 하면 이가 내려올 수 있는 그 비율이 있는데 제가 최대 갈 수 있는 게 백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백 퍼센트가 백 퍼센트란 말은 얘가 백이라 되겠죠. 그렇죠? 여 길이의 백 퍼센트니까 얘 맞고도 얼마든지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하셔갖고 네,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더 크게 볼까요? 이걸 좀 더 큰 게 보면 근데 얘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끝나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삼파동으로. 그렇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런 시나리오가 있고, 또 하나는 이걸 좀 더 크게 보면 우리가 만약에 얘를 이렇게 오파동이 얘 밑에서 마무리됐다고 칩시다. 마무리 치면 그때는 더 큰 그림을 봐야 되겠죠. 데일리로 바꿔보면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었던 게 이 부분이었는데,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과연 여기에 대한 조정인 건지, 그렇죠? 여기 조정인 건지 아니면 이렇게 내려와서 끝난다고 하면 얘랑도 상관관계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또 하나는 과연 얘는 뭘까? 그렇죠? 얘도 연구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다시 크게 봐서 얘가 영, 일 이게 끝나는 게 혹시 여기에 대해서 해서 가는 건지 그거까지도 다 염두를 해야 됩니다. 예상은 저는 아직 어디까지 가서 이게 뭐다, 이게 여기 조정이다, 거기까지의 실력은 안 되고요. 대신에 끝날 때까지, 끝나고 났을 때 그거가, 그게 우리가 짜놓은 시나리오에 어떻게 되는지 그거까지는 어, 가능할 수 있으니 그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서 네, 한번 어, 계속 어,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지금 그 목요일날 여기서 진입을 하고 여기서 진입을 하고 손절을 걸고 다행히 지금은 오파동으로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만약에 이게 제가 여기에 대한 조정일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오파동이 끝이 났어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오파동이 완성이 됐어요. 네, 오파가 되고 얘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림은 어떻게 될까요? 크게 그려보면, 크게 그려보면 이, 이, 이런 그림이라는 거잖아요. 일, 일, 이, 삼, 사, 오, 그쵸? 얘가 지금 삼을 못 넘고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얘가 오라고 볼 수 있느냐 했을 때, 네, 이건 볼 수 있습니다. 오라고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지금 설명하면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다음, 다음이나 다다음 영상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아니면 나, 이런 경우가 나타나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예, 제가 제일 싫어한 엘리엇 파동 중에서 제가 제일 싫어한 이론 중에 하나인데 얘를 오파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현재까지는 나오기가 좀 쉽지 않은 이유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그거 말고 요렇게 한번 요거를 원래 좀 설명을 더 드리고 싶었는데, 만약에 저희가 손절을 걸었잖아요. 그쵸? 근데 얘가 이렇게 쭉 올라가요. 계속. 그러면 얘는 얘가 갈 수 있는 데는 어디까지일까요? 예. 우리가 이래서 하락 오파동이니까 이렇게 그려보면 이게 지금 삼, 사잖아요. 그쵸? 일, 이, 삼이라고 치면 이 사가 갈 수 있는 데가 어디까지 갈까요? 예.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이에 이에 여기서는 저점이지만 원래는 이제 고점이라고 말할 수 있죠. 여기에 갈 수 있는 게 기본적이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가는 게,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가는 게. 하지만 비정상적으로 여기가 영, 영하고 일 사이까지도 갈 수 있다. 비정상이란 말은 빈도수가 그만큼 좀 낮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하지만 이것도 가능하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를 뚫어버렸어요. 그럼 얘는 뭘까요? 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금 시, 읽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갈 수 있는 곳은 여기가 일이었나요? 여기가 일이었나요? 어쨌든 이 둘 중에 하나 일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이를 예를 들어서 뭐 여기라고 칩시다. 예. 얘가 삼인 줄 알았, 에, 그렇죠? 얘가 삼이고 조정인 줄 알았는데 얘가 갔어요. 얘가 갈 수 있는 곳은 정상적으로는 여기가 최대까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사이에 영과 일 사이도 충분히 올 수 있다. 아, 올 수 있다가 아니라, 그쵸? 가능하다. 그쵸? 이거 충분히 오는 것도 가능한 얘기다. 정상은 아니지만 가능하다. 하지만 영을 넘었다. 영을 넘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음, 파동을 다 잘못 읽은 거죠. 그러면 엘리엇 파동은 거짓말을 한 건가? 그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여기서 삼을 잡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갑자기 삼이 이쪽으로 쭉 바뀌어 버립니다. 이게 올라가는 순간. 그런 다음에 갑자기 이 전체가 네, 삼파동으로 바뀌어버립니다. 네. 그럼 이 삼파동이 이렇게 하면 삼파동이 맞느냐? 그러면 찾아보면 정확하게 피보나치의 익스텐션으로 삼파동이 네, 완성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갖고 있는 그, 그 차트에는 이 삼파동의 시나리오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보는 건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양면성을, 시장은 항상 양면성을 띱니다. 그래서 어떤 뉴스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섭게 조심히 접근하셔야 됩니다. 네, 그 말씀을 네, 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제가 여기서 잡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거를 이렇게 뭐 했다고, 했다고 쳐요. 그래서 여기를 예상을 해서 진입을 했는데 결과는 봐야 되지만 바로 위에 손절을 했잖아요. 그렇죠? 손절을 했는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하고 뚫었어요. 손절 안 하면 어디까지 가죠? 그 다음에 얘까지 가겠죠. 최소한. 그리고 얘도 그냥 뚫을 수 있는 거죠. 계속. 예, 그렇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예. 그렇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는 게, 손절 안 하면 여기를 다 최소한 이만큼의 손실이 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이유가 전혀 없다. 그래서 손절, 손절을, 손절을 무조건 하시고, 그렇죠? 이게 못 뚫은 게 확인이 되면 그때 진입을 하라, 하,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손절은 또 얘기하지만 손절은 되게 중요하다. 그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 마무리하고요. 음, 다음 마켓이 이제 여기가 월요일이 어, 휴일이어가지고 은행이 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한번 계속 지켜보시고, 제가 어, 다음 영상 때 여기가 만약에 조정이 나와서 제가 조정이 나와서 제가 진입을 하면 제가 라이브로 바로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만약에 못한다 하더라도 제가 이 지점이 여기에 대한 조정이다, 조정이 같다, 이렇게 식으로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이 시간에 다음 스물세 번째 매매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